이 시를 읽으면서 혹시 어디선가 본 듯한 느낌이 들지 않으셨나요? 사실 이 시의 전반부인 1절에서 5절은 57편 7절에서 11절을, 후반부인 6절에서 13절은 60편 5절에서 12절을 그대로 가져와 결합한 것입니다. 물론 자구에서는 조금 차이가 나지만 말이죠. 그렇다면 시편의 편집자는 왜 이렇게 결합된 시를 이 자리에 두었을까요? 분명 이 시가 어떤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107편이 제5권의 서론이며 또한 4권의 마지막 간구가 응답되는 것으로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주제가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108편은 그 주제가 연결되고 또 계속 발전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것입니다. 4절을 보십시오. 시인이 노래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이것은 이 시편을 편집한 사람의 의도를 분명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편집자는 독자들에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에 의해 이스라엘이 해방되었고 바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이란 말입니다. 특히 이 시는 앞에 위치한 107편뿐만 아니라 뒤따라오는 109편과 110편과도 연계되어 있습니다. 오늘 108편부터 110편까지 세 편의 시는 다윗의 이름이 표제에 사용되고 있는데, 이는 다윗이 직접 썼다기보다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정체성을 다윗 왕조의 회복으로부터 시작하고자 하는 기대감을 반영하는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포로에서 귀환한 이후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원하는 왕을 다윗과의 연관성에서 찾아보고자 했던 것이지요. 즉, 다윗이 한 사람의 개별적인 인물, 개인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국가적 상징성을 띤 인물이기도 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시의 편집자는 60편에 나타난 다윗의 승전기를 그대로 여기 옮겨놓고 그의 시대를 새로운 시대의 표본으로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제5권에 속한 44개의 시들 중에 표제가 있는 시는 26개로 그중 절반에 해당하는 17개의 시들의 표제에 다윗의 이름을 담고 있습니다.
시편이 이렇게 편집된 이유는 포로 귀환 이후 그들이 얼마나 다윗의 시대가 다시 오기를 바라고 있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갈망은 예수님 시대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불렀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부른 건 말입니다. 특히 이 호칭은 예수님께 도움을 구할 때 자주 사용된 호칭이었습니다. 귀신 들린 딸을 둔 가나안 여인도, 눈을 뜨고 싶었던 맹인 바디매오도, 로마의 억압으로부터 해방되기를 바랐던 예루살렘 사람들도 모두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 예수님 시대까지 약 400년이 흐르도록 그들이 그토록 간절히 바랐던 것이 바로 다윗의 시대가 회복되는 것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며 그분의 능력으로 다시 다윗과 같은 시대가 열리기를 소망하였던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 시는 바로 그 시작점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시대가 어떤 시대였기에 그들은 그토록 다윗을 그리워했던 것일까요? 아마 다윗이 지은 시편 23편이 다윗 스스로 자기 시대를 가장 잘 드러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실 사람들은 다윗을 구하고 있지만 그의 시대는 여호와 하나님이 목자 되는 시대였습니다. 다윗이 능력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진짜 능력자이신 하나님을 목자로 모셨던 시대였죠. 우리는 어떤 시대를 그리며 살고 있습니까? 우리도 다윗의 시대, 여호와 하나님께서 목자 되시는 것만으로 충분하고 감사한 시대를 꿈꾸는 진정한 신앙인으로 오늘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 들으신 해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경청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108편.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해 드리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이심을 인정하는 세상을 꿈꾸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는 제목으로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